주혜 안녕. 이야, 윤주원 잘 타는데. 안녕. 주원아, 여기 보고 안녕. 안 봐? 아빠 열심히 빙글빙글 도는데 아빠는? 여기 와봐. 안녕. 주혜 엄마 안녕. 엄마한테 인사도 안 해, 윤주혜? 타는 거 재밌어. 야, 엄마한테 인사 좀 해봐. 야, 엄마한테 인사 좀 해봐. 어, 윤주원 혼자 잘 타고 있어. 주원이 안녕. 주원이 일로 와봐. 아빠랑 부딪혔어. 아, 여기 와봐. 어, 주혜야, 엄마한테 인사 좀 해봐. 엄마 안녕. <laughs> 윤주원, 여기 좀 와. 어이, 운전 완전 잘하네. 일로, 일로. 일로 돌리면서 와봐. 일로.
아빠가 영 운전을 못하네.
야, 빙글빙글 돌기만 해.
우리가 절로 갈게.
우와, 우리 주원 이제 운전 잘하는데? 엄마한테 올 줄도 알아? <gasps> 이야, 주원이 엄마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잘 가, 쭈! 안녕. 아니, 못 나가냐? 일로 돌려봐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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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돌려봐. 그렇지. 안녕, 안녕, 사랑해. 좋아, 재밌어? 어. 자, 여기, 안녕. 아빠도 안녕. 주혜 안녕. <laughs> 안녕. 어, 야, 둘이 같이 안녕. <laughs> 이제 좀 가, 가. <laughs> 안녕.